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나는 누구의 제자로 살아야 하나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갈등하고 고민하고 살아갑니다. 그 갈등과 그 고민 중에 하나는 누구나가 다 잘 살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위에 나의 삶의 모델이 되어줄 사람이 있을까 하고 찾아보지만 그렇게 찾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어떤 답을 줄 수 있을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성경 속으로 여행을 한번 떠나가 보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 성경의 배경은 안식일에 나면서부터 맹인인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치시면서 일어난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치유 사건 이후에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두 가지로 엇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부류의 유대인은 예수님을 향해서 그 사람은 여전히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무엇보다 귀신 들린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또 한 부류의 사람, 맹인이나 이 맹인의 부모님이나 또 한 부류의 유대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러한 자라고 말을 합니다. 창세 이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기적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두 종류의 믿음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누구의 제자입니까? 라고 하는 문제로까지 확산되어져 가는 모습을 오늘 본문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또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리고 이십팔 절에는 그들이 욕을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욕을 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그렇게 기록한 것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왜 그들이 모세의 제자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자신들이 직접 모세를 보지는 못했지만 그들의 선조로부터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었고 또 하나님이 직접 쓰신 십계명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모세의 제자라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반면에 맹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직접 일어난 사건이고 또 하나님은 죄인들의 말을 듣지 않지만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 뜻을 행하는 자의 말은 듣기 때문이고 또 창세 이후로 이러한 일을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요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었던 바로 그 선지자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오늘의 사건을 제외하고서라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증명, 또 하나님과 동등한 일을 하셨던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면, 요즘 말로 빼박이라고 그러죠. 이 빼박 증거를 보여준다고 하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의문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만약 이 빼박 증거가 있다고 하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을까요? 아니면 믿지 않았을까요? 제 경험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성도님께서 저에게 오셔가지고, 목사님, 하나님이 말입니다. 지금 당장 내 앞에서 기적을 보여주시면, 뭔가라도 보여주시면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라도 믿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보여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믿기가 참 힘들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답은 맹인의 부모님의 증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맹인의 부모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한 이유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고 출시인하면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그들의 마음에 그런 결단을 해놓은 거예요.
맹인의 부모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인 줄 몰랐던 게 아니라 알고도 출교당할까봐 겁이 나서 너희가 겁이 나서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한다. 뭐라고요? 너희가 내 양이 아니야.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안 믿는다. 못 믿는다. 믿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즉 원래부터 예수님의 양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내 의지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열린 자세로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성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오늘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여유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첫 번째 우리 갈등의 질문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과연 누구의 제자로 살아갈까요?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살면서 나를 위해서 어떤 작은 것 하나라도 해주는 그런 사람을 찾기가 정말 힘들었지 않습니까? 오히려 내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또 나를 힘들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있었지만 나를 돕고 또 작은 것 하나라도 나를 위해서 해주는 사람은 참 찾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 조금 더 나아가서 조금 더 좋게 보면 나를 믿어주고 또 나를 응원해 주시는 분은 있어도 나를 대신해 주시는 사람은 우리가 찾아보기가 힘들었던 것을 고백을 합니다. 무엇보다 내 안에 있는 이 guilty feeling, 이 죄의식에 대해서 해결해 주거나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은 정말 더더욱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말하고 기적을 보여주어도 믿지 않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미 제 가운데 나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오늘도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은 제게 찾아오셔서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너와 함께 하는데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 안에 있고 너가 내 안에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저는 이런 예수님이 참 좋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 가운데 함께 한다라고 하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제 아내를 참 사랑하고 그리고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우리 함께 처치 멤버로서 교회를 생활하면서 제 아내를 좋아했던 많은 친구들이 있었고 또 후배들이 있었고 또 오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나보다 좋은 조건을 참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바보같이 한마디를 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나는 부족함이 많았지만 나는 그 한마디 그것을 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한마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해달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상도 말로 내 알을 놔둬 라고 하는 바로 그 말 한마디였습니다. 그 함께 해달라고 하는 고백이 그녀를 감동시켰고요. 지금도 나와 함께 살아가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목회를 하면서 성도님에게 들었던 말 중에 가장 기분이 좋고 가장 듣기 좋았던 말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목사님, 저는요, 목사님과 평생 함께 할 겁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성도님이 있었어요. 안타깝게도 그분은 저보다 먼저 소천하여 가셨지만 저는 그분이 하셨던 그 말씀이 제가 들었던 말 중에 가장 좋았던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라는 말보다 더 좋고 더 아름답고 더 귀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의 오른 팔이 되고 오른 손이 되어 주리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너의 머리털까지 내가 다 헤아리고 불꽃 같은 눈으로 내가 너를 지켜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나의 이 모습이 참 행복합니다.
살아보니 잘했고 또 자식에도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또 예수님과 함께 살면 정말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불신 가정에서 수많은 핍박을 받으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붙잡고 지금까지 살고 있고 그 삶이 저에게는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런 예수님이 너무 좋고 자랑스럽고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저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목사까지 되어서 지금 여러분 앞에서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제자로 살아가고 싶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때까지 살아오면서 누가 나와 함께 했는지, 누가 나와 함께 하고 있는지, 누가 나의 아픔과 나의 슬픔과 나의 기쁨을 함께 했는지 생각을 해봅니다. 다들 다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까지 함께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떠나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나 좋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 온 성도님들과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 축복된 삶, 행복한 삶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